저는 이미 MEXC 선물 거래하면서 1억 63만 원을 환급받았습니다. 여러분의 정다운 친구 비트코인 주철웅입니다. 어느 세계에나 호구 노릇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 좋은 일만 시키는 사람이죠. 자기 딴에는 상당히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호구 노릇을 많이 하더라고요. 코인 선물 시장에서도 이런 호구가 꼭 있습니다. 요즘 코인 선물 거래가 일반화되면서 너도 나도 다들 코인 선물 거래 시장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를 노리고 레퍼럴 코드팔이 코인 BJ들이 이 바닥을 잘 모르는 초보자 코린이들을 수수료 할인이라는 낚시로 후려먹고 있습니다. 일단 낚이면 자기가 낚인 줄도 모르고 따박따박 거래 수수료 내면서 명목상의 할인을 받는 것이 다인 줄 알고 수수료 받이 호구 노릇을 하게 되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그래서 테더맥스가 보다 못해 일어섰습니다. 테더맥스는 자신이 거래소로부터 받는 수익의 90%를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페이백으로 환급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속이 뻥 뚫리는 소식이 아닐 수 없죠. 테더맥스는 비트코인 거래자를 이익을 취하는 대상인 호구로 여기지 않고 함께 윈윈하는 상생의 고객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테더맥스의 기업 정신에서부터 나옵니다. 여기 보시는 테더맥스의 로고가 그 모든 것을 설명해줍니다. 비트코인 선물 거래라고 하는 생태계를 먹고 먹히는 먹이 사슬이 아닌 이익을 서로 공유함으로써 서로를 살리는 공생의 관계로 연결하는 선순환 가치 사슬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그 기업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서 테더맥스는 자신이 거래소로부터 받고 있는 수익의 90%를 거래자들에게 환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90% 페이백 환급이야말로 비트코인 선물 거래 플랫폼에 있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래소와 비트코인을 거래하는 거래자 양자를 서로 상생하게 만드는 관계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야말로 기적의 사슬인 것입니다. 테더맥스가 있는 한 코인 거래 시장에서 더 이상 호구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제대로 된 거래 환경에서 마음껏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익 공유 파트너가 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테더맥스가 내미는 손을 잡는다면 여러분들이 낸 비싼 수수료가 페이백 환급을 통해 아주 큰 금액의 수익이 되어 돌아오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내가 MEXC 코인 선물 거래에서 테더맥스의 페이백 혜택을 통해 돌려받을 수수료가 얼마나 될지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내고 있는 수수료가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멕스씨 등 세계 4대 거래소의 수수료 비율을 보면 약간씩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수수료를 받는 비트겟을 예로 들면 포지션 들어가는 수수료 0%에 정리하는 수수료가 0.02%입니다. 아니 뭐 0.2%도 아니고 0.02% 정도가 최고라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레버리지를 대입하면 달라집니다. 레버리지 40배로 한다고 가정하면 포지션 진입할 때 0%, 수수료에 나올 때 0.8%가 돼서 한 세트의 거래를 위해 0 더하기 0.8이 돼서 도합 0.8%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하루에 10번 하게 되면 8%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만약 시드머니가 2000 USDT라고 한다면 무려 160 USDT, 한화로 20만원이 넘는 수수료를 지불했다는 계산입니다. 무시할래야 무시할 수 없는 큰 금액입니다. 바로 이 수수료를 환급성 수익으로 바꿀 수만 있다면 정말 큰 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여러분이 한번 직접 계산을 해볼 수 있도록 테더맥스의 수수료 환급 계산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시 나는 수수료 환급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상단 댓글에 올려놓은 링크를 클릭해 들어가셔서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있는 계산 시스템에서 확인해 보시면 즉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결과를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XC 코인 선물 거래소에서 보통 평균 2000 USDT 시드를 가지고 레버리지 40으로 해서 하루에 10번 이상 거래를 하신다면, 자, 여기 테더맥스를 통해서 매달 1032만원의 수수료 환급 수익이 발생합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통큰 페이백 혜택을 주는 곳은 오직 테더맥스뿐입니다. 이제 테더맥스와 함께 멕스씨 코인 선물 거래소의 VIP 고객이 되시는 겁니다. 여기에 테더맥스와 제휴한 세계 5대 거래소가 있습니다. 자, 여기 바이낸스, 바이비트, 멕스씨, 빙엑스, 비트겟 등이 보이시죠? 이 중에서 멕스씨 코인 선물 거래소를 선택하셔서 테더맥스를 통해 가입하시거나 아니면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다른 신분증을 가지고 새로 가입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는 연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셔서 안내를 받으시면 길어도 3분 안에 처음 가입 혹은 별도의 신분증을 통한 새로 가입을 모두 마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비트코인 거래로 모든 사람들이 VIP가 되는 그날까지 테더맥스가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어 행복한 비트코인 주철웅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